어, 이제 여기에 막혀있던 곳을 갈 수가 있는데, 야 무서워. 아 여기 쪽 들어가기 싫은데 그래도 버지니아가 약간 날 뭐 구해줬다고 고, 좋아 용서했다라기보다는 좋아했으니까 딱히 뭐 해코지는 안 하겠죠? 그쵸? 그러겠죠? 약간 여기에 뭐 아이템 있는지 봐봅시다. 에... 어 뭔가 있다. 아 건너편에 있어. 잠깐만. 결국엔 저기로 가야 되는 거잖아 그러면. 어, 야 무서워.
It's locked.
아 잠겨있어. 뭐라? 여기 약간 뭐 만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딱히 뭐 없네요. 진짜 없나? 여기 건너편에 오잉? 뭐야? 아! 야 이렇게 아 이렇게 거울로 봐야 돼. 이렇게 열쇠를 얻은 거죠 지금. 버지니아의 열쇠.
Success.
야 왜 하필이 왜 화장실이야. 으, 야 무서워. 어. 아 레코드판이다. 아까 그 이 층에 있었었죠? 그쵸? 뭐 갑자기 오는 거 아니죠? 제발 그랬으면 좋겠네요. 야 저 문어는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 문어. 어 야, 뭐야 문어다. 잠깐만. 끄고 봅시다. 어 데즈먼드 로흐 샤흐 검사를 하자는 얘기를 했었죠. 전에 해보신 적 있나요? 버지니아. 아니요. 하지만 영화에서 본 적이 있어요. 그림을, 그림을 보여주시면 제가 어떤 느낌을 받는지 얘기하는 거죠. 아 이게 바로 로흐, 로르샤흐의 검사구나. 나는 검사라고 하길래 진짜 약간 소드 그 칼 들고 다니는 약간 그런 검사인 줄 알았는데 그 진단이구나 진단. 어, 데즈먼드. 제가 잉크를 얼룩을 보여주면 그게 무엇처럼 보이는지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몇 개 해볼까요? 그래요. 첫 번째 그림 버지니아. 꽃인데 꺾여있네요. 두 번째 그림 버지니아. 붐비는 강당이군요. 세 번째 그림 버지니아. 어, 두 사람이 싸우고 있어요. 네 번째 그림 데즈먼드. 이건 뭐 같아요? 버지니아. 팔이 여섯 개 달린 괴물이네요. 뱀 같기도 하고 죄송해요. 참 황당한 소리죠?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전혀요. 이 검색 오답은 없어요. 버지니아. 이 마지막 잉크 얼룩을 보니 어떤 기분인가요? 강해진 느낌이에요. 그렇군. 저거죠? 저 지금 오른쪽 위에 저 그림을 보고 그렇다는 거지? 야씨 갑자기 뒤돌았 있는 거 아니야? 다행이다. 어, 아이템 아이템 체크. 이거 뭐야? 뭐지? 이거 뭐, 뭐야 이게 뭔 약이야 이거? 야 유리가 깨져 있어. 그치? 우선 나가볼까요? 딱히 뭐 없네요. 그쵸? 레코드판 얻었죠? 근데 먼저 안 가본 곳이 또 있나? 음, 저길 안 가봤네요. 딱 봐도 안 가본 곳처럼 생겼다. 그치. 여기에 또 뭔가 저기 밑에 뭐지? 뭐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어, 뭔가 있다. 에이치피랑 배터리. 여기에서도 뭐 볼 수 있나요? 어, 뭔가 있어. 예? Hidden in Shadows. A flame in the dark. 뭐야? 그니까 암흑 뭐야? 뭐, 뭐 뭐라는 거야? 잘 모르겠네요. 저기 건너편에도 약간 아이템 같은 거 있어 보이고 이것도 깨뜨립시다. 여기는 거기려나? 어, 내가 여기서 밑에서 아이템을 얻었었죠? 권총 만들 때. 음. 여기 앞은 뭐야? 아, 여기구나. 어. 저물탕도 안 되고 불도 비치면 안 된다. 약간 저기는 엄청 어두운 스테이지 같아요. 저기 가기 싫다. 너무 무서워. 음. 뭐 내가 동전 같은 건 없고요.
It has a small coin slot.
이제 일 층으로 내려가 봅시다. 이렇게 점프하면서 가는 게 스태미너가 더 적게 들더라고. 아, 지하 지하. 오케이. 여기도 갈 수 있네요. 그 전에 딱히 뭐 못 갔던 곳이 있었나? 여기서도 한번. 야, 조지랑 걔네들 보고 싶다. 오, 야, 위에 맞네, 위에. 뭔가 여기 방에는 딱히 없어 보이네요. 음. 어, 저기 위에도 뭔가 있네요. 아, 맞다. 이거 방독면 얻어야 되는데. 방독면 저기 아이템도 있고. 어이, 깜짝아! 뭔 소리야. 오씨. 여기에는 다 가봤었죠? 여기밖에 없네. 그럼 갈만한 곳이. 여기에 환풍구 있었는데 저기도 있네. 여기부터 가볼까요? 야, 올라가 줘봐. 야, 올라가 줘봐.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가 그 방돔에 있는 곳이네. 저기다. 여기로 이제 문 좀 열까요? 우선은. 아, 아 이렇게 여기 빵, 땅바닥 닿으면 안 되니까 점프하면서.
이렇게 하고 도착. 끈이 끊어져서 잡고 써야 한다.
Gas.
뭔 소리야? 배터리 얻어주고. 아, 이렇게 사용할 수 있어. 아, 근데 오른쪽 아래 씨오투가 떨어지네. 쓰고 있으면은. 아하, 이렇게. 오케이. 방독면 쓰고 이거 그러면은 가스는 지나갈 수 있나? 어, 아, 여기로 못 가지네. 여기도 안 열리고. 여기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때를 이용하는 거죠? 그쵸? 아, 오케이 오케이. 확실히 약간 좀 더 기분 혼탁해지는 건 사라졌어요. 오, 야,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오케이. 여기는 어디? 아, 여기 여기로 나눈 거구나. 그렇군요. 어? Yes. 으아, 야, 여기도 개어두워. 좀 쪽이야. 못 가고 딱히 갈 수 있는 건 없고. 여기도 그럼 갈 수 있나요?
Oh, I feel line.
아, 안 가진다, 안 가진다. 안 가지고. 방독면 얻었어요. 방독면 오오오 새로 생겼어. 원래 있었었나? 위층에 가봤자 별거 없다. 나라면 그냥 여기서 편히 쉬겠어. 야, 쫄렸나 보지? 쫄렸나 보지? 쫄렸어. 내가 방독면 얻으니까 쫄렸나 보지? 그치 그치 그치. 어, 잠깐만 또 아이 목록 앨런 카세트 듣기. 건물에 있는 모든 알약 획득하기. 여기에 알약이 이 층에 뭐가 있었었나? 한번 가볼까요? 나 여기서 뭐 얻지 못한 게 있었었나? 여기서 한번 스캔해봅시다. 오른쪽. 야, 개 많아. 뭐야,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여기? 야, 내가 이렇게 얻지 못한 게 이렇게 많다고요? 어디 어디에 있다는 거야? 우선 한 바퀴 쫙쫙쫙 돌아 돌고 그 다음에 뭔가 많네. 아, 내가 저기를 못 갔었어. 뭔가 막혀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우선은 한번 올라가 볼까요? 올라가서 레코드 틀고 카세트 들어봅시다. 버지니아의 레코드라. 버지니아가 좋아했던 레코드인 걸까요? 그리고 여기에 약간 뭔가 아이템 같은 거 떨어져 있는데, 아! 못 주웠다. 뭐 다음에 뭐 어차피 이 층으로 또 내려갈 것 같은데, 아니 일 층으로 또 내려갈 것 같은데 그때 또 가는 걸로 하고.
점. 오. 이거 그냥 무시하고 안 받으면 어떻게 되려나? 어, 앨런 쇼. 아주 제대로 미쳤지. 다른 내담자들은 그에 비하면 전부 멀쩡해 보일 지경이었지. 그 정도라고? 앨런이 사무실로 들어온 순간부터 그의 끝이 좋지 않을 거란 걸 알았잖아. 즐기도록 해. 예. 아, 그렇다면 아무도 이제 앨런을 구하러 가는 거겠죠? 아파. 너 이름 뭐였더라? 토니야. 토니 안녕 토니야.
Is there a link between Virginia and Alan? I wouldn't rule it out.
I guess I'm about to find out.
Be careful, Desmond.
뭐 뭐야? 앨런이랑 그 뭐냐 버지니아가 연결고리가 있었다고? 뭐 있나?
Time for some music.
음악 한번 들어볼까요? 레코드판 버지니아. 노래 나온다. 뭐 오.
Remember when you're young,
아, 버지니아가 부르는 거야?
surrender to the world.
나가면은 소리, 야, 꺼지네?
Therapist, not a D J. Let the music play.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나갔 아 나갔다가 나가면 다시 꺼지는 거구나. 야, 너가 껐지? 끄지 말라고 함부로. 아, 뭐 좀 들어볼까요? 우리 고양이랑 같이.
Remember when you're young, you surrender to the world. Cry when sad or laugh when happy. So simple. We used to play with dolls, go to the movies or the mall. I remember how they told me, how they sold me, how I'm lonely when the world came crashing down on me. I did not die, I went to sleep. I watch you as I am dreaming through the mist. I persist. You promised me a cure, promised a lifeboat, and I'm sure you're judgmental like the others, pretending. I trusted, let you in, let you see through my broken skin, let you tell me people will love me, not get Of me, get rid of me. When the world came crashing down on me, I did not die. I went to sleep. I watch you as I am dreaming. Look away, I'm screaming. Oh, when the world came crashing down on me, I did not die. I went to sleep. I watch you as I am dreaming. Through the mist, I persist. My scars, they remain. My past and my pain. I would tell you all about it if you'd listen.
어, 버지니아가 직접 작곡한 건가? 야, 왜 이렇게 노래 왜 이렇게 잘해?
Remember when you're young.
<laughs> 노래 부르는 거야? 아, 버지니아 마음이 아프다. 뭐 괜찮아졌겠죠? 그랬으면 좋겠네요. 이제 앨런 뭐야, 그죠?
Once more onto the breach.
로 그 아, 야, 어디 갔어?
I'll hold down the fort.
알아서 지킨다고 하니까 나는 앨런 쇼어에 약간 기억 속으로 들어가는 걸까요? 어쨌든 앨런 쇼어를 갱생시키는 걸까요? 약간 좀 사이코 느낌이 나긴 했었죠. 갑자기 뭐 죽여버리고 싶다던가. 그런데 이 뭐야, 데즈먼드는 어, 글만 쓰라고 했었죠. 썼었었었었었죠. 야, 그러네. 약간 그 앨런은 엘렌? 앨런? 엘렌은 좀 항구? 약간 낚시 같은 거 좋아하는 것 같던데. 어, 카세트 테이프 앨런. 여기 바다인데 카세트 테이프가 있어. 대체 뭐야? 있다 있다 있다.
Okay, Mister Shore, tape's running.
좋아요, 쇼씨 녹음을 시작합니다. 녹음에 동의해 주셔서 고마워요. 아, 예.
Oh, um, should I just start talking?
그러면 이제 이야기하면 되나요? 뭘 알고 싶으세요?
What do you want to know?
Uh, what made you decide to seek counseling?
어, 왜 상담을 받기로 결정하셨죠?
Ah, man, Doc, it's it's just weird.
아, 그게 말이죠, 선생님. 정말 이상해서요.
As in, I feel weird, like like I'm weird all the time, you know?
그러니까 제가 항상 이상하다는 느낌이랄까요?
I'm not saying this right.
뭔 소리야?
People think I'm weird, and it's cool I am, but I, I shouldn't feel weird, right?
어떻게 설명하면 좋을까? 남들이 저보고 이상하다는 건 괜찮아요. 그런데 제가 자신을 이상하다고 느끼는 건 이상하잖아요? 아, 그니까 그나 나를 믿, 믿어야 되는데 나까지도 자기 자신도 못 믿단, 못 믿게 됐다는 거죠. 응? 대체 뭔 상황이야? 어려운데요?
How exactly do you feel weird?
그 이상하다는 느낌이 구체적으로 어떤 건가요?
Off? Odd?
동떨어진 느낌?
Slightly tilted?
특이한 느낌? 약간 비뚤어진 느낌?
I've had these nightmares.
제가 기억하는 기억하는 전 항상 악몽을 꿨어요.
Ever since I can remember, I've always had these horrific dreams I can't explain.
언제나 설명할 수 없는 끔찍한 꿈을 꾸죠.
They recur, man, like there are themes in them that keep coming back.
그리고 그리고 계속 반복돼요. 특정 주제가 자꾸 나오죠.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그동안 내내 악몽은 똑같이 유지되었고 저는 그 악몽에 맞춰서 제 인생을 살아왔었어요.
Honestly, uh, it's been such a constant. I shaped my life around them, you know?
아, 그러네. 약간 뭐 악몽을 꾸는 걸 평범하게 느꼈었는데 이제는 악몽 자체가 뭐 남들한테 이야기 들었을까? 뭐 악몽 꾸는 건 비정상이다라고 들었어서 드디어 이제 자기 자신을 뭐 의심하게 되는 약간 그런 단계까지 온 걸까요? 야, 근데 대체 여기는 이거 뭐야? 모음뼈야? 이걸로 가는 것 같은데? 그치? 으아차. 오케이. 야, 여기 봐보니까 뼈 같은 게 겁나 많아. 뭐 고래뼈인가요? 그런 것 같아. 어, 뭐 고등어 뼈는 아닐 것 같고 딱 봐도. 야, 고래 뼈는 오, 이렇게 큰가? 어, 갈매기 까마귀? 뭐 임저 녀석들. 오른쪽으로 가는 거겠죠. 왼쪽은 여기부터 가고 오른쪽 가는, 아니 왼쪽 가는 것 같아.
Have you ever seen anyone with these recurring nightmares?
그 반복되는 악몽에 관해 누군가와 상담하신 적 있나요?
Like a shrink like you?
상담사 말인가요?
No.
선생님 같은? 아니요.
Honestly, for the longest time, I thought it was normal life to wake up, sweat, to see things in the dark, frightful things.
사실 전 꽤 오랫동안 땀에 흠뻑 젖은 채 잠에서 깨는 게 정상인 줄 알았고 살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랬을 것 같아. 어둠 속에서 무언가를 보고 무서운 것들을 보는 게. 야, 그럼 너 자는 거 너무 싫어했을 것 같은데? 야, 너 그런 상황에서 계속 잤다고? 야, 얘는 멘탈이 비정상적인데요, 얘? <laughs> 얘 멘탈이 왜 이렇게 강해? 갑시다. 점프. 오, 야, 씨. 그리고 오른쪽. 오케이.
What is it that frightens you, Alan?
아, 저기 앞에 문이 있다. 뭐가 그렇게 무서운 거지, 앨런?
See, that's the thing I don't get. My, my whole life, I could feel the presence of shadows.
어, 바로 그게 제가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에요. 저 지금껏 살아오면서 내내 그림자의 존재를 느껴왔었거든요.
I could hear sorrow in the dark.
어둠 속에 잠긴 슬픔을 듣고 말이에요.
It's poetic, man, I know.
너무 감성적인 건 저도 알아요.
I, I got so used to being paralyzed by dread that I, I began to like it.
전 공포에 마비된 것에 너무 익숙해져서 그만 좋아하게 되었죠. 야, 공포를 너무 익숙해져서 그게...
If people notice, you know, I, I, I say weird stuff sometimes, I guess.
그런데 그걸 다른 사람들 눈치챈 거예요. 제가 가끔 이상한 소리를 하니까요.
At some point, I just decided to live comfortably in this reality, being a beacon of light over a sea of darkness, alone, afraid.
어느 순간 전 현실에 안주하고 편하게 살자고 마음먹었어요. 홀로 어둠의 바다를 비춘 등대처럼 혼자 두려움에 떨면서.
But I'd be lying if I didn't admit that being swallowed by darkness or sink into the depths, it makes me feel alive, man.
하지만 정말 솔직히 말하자면 어둠에 삼켜지고 심연에 가라앉으면 비로소 살아있는 느낌이 들어요. 정말 짜릿하다고요.
It's electric.
아, 뭐 약간 공포게임 하는 사람들이 보통 그렇죠. 어, 무서운데 그 짜릿함, 어, 도파민이 분출되면서 약간 그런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공포게임 하지 않나? 나는 뭐 유튜브 영상 찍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하는 거고. <laughs> 뭐 이것도 뭐 공포 게임이긴 하지. 어. 약간 근데 공포 약간 스릴러? 어, 스릴러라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공포라기보다는. 여기 나가면 이제 아까 전에는 버지니아에서는 마트였었는데 여기는 어떤 곳일까? 등대? 등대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등대일까? 어, 어, 야. 부둣가! 저기 약간 빛나죠? 등대는 없어 보이네요. 야, 하늘 너무 예쁘다. 야, 여기에 또 문 어디 감? 나 이제 못 나가는 거임 이제? 아, 이럴 수가. 야, 토니야 보고 싶은데. 오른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파트모스 해변. 아, 꼴이 많이 아니네. 사설 탐정씨. 이 모든 것의 뒤에 뭐가 있다고 생각해? 빅풋, 외계인, 무시무시한 정부 관리인? 상황을 좀 밝혀봐. 왜 못하겠어? 이 뒤에 뭐가 있다고요? 야, 야, 사설 탐정, 버지, 어, 데스몬드, 너 대체 뭘 겪은 거니? 대체 어떤 사건에 휘말리게 된 거야? 여기로 가는 것 같은데 잠깐만, 여기부터 가, 가볼까? 여기 뭔가 있을 것 같아. 이야하! 있구만. 아이템은 꽉 차 있고요. 뭐야, 이 배터리나 주세요. 배터리. 배터리는 계속 사용하게 되네. 어, 뭐가 저기에 등대 같은 게, 어, 저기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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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아, 뭐 기가 모아지는 소리가, 약간 뭐 에너지 응축되는 소리가. 에? 약간 뭐 여기 정부기관인가? 야, 여기 위에 뭔가 사람 같은 거 있어 보이는데? 어, 사라졌어. 아마도 걔겠죠? 그, 그 뭐냐. 그 메인 타이틀에 나왔던 메인 빌런 같은 녀석. 어, 약간 뭔가 건물들도 있고 배가 <laughs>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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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쓰러져. 대체 아, 진짜 빅풋 있는 거 아니야? 저기 위에 뭐가 있는 거야? 뭐 어떤 정체가 있는 거야? 여기에 왜 배들이 다 좌초되어 있는 거야? 왜 버려진 것들이지? 배들이? 약간 여기 뭐 배를 버리는 공간인가? 어씨, 무서워. 달은 예쁜데 계속 왼쪽을 보게 되네? 달 좀 보고 싶은데. 이렇게 딱 달 보면서 해안가 걸어가면서 더군다나 이렇게 좌초된 배들도 많고. 야, 분위기 미쳤잖아. 저기 앞에 뭔가 오두막? 빛나. 왜 빛나? 에? 왜 빛나지? 어, 왼쪽에도 뭔가 길 같은 거 있어 보이고. <laughs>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잠깐만, 여기부터 가볼까요? 딱히 뭐 없네요. 여기, 여기도 가볼까요? 뭔가 에너지가 응축되는 소리 들리지 않아? 기분 탓인가? 딱히 뭐 없어 보이네요. 어, 대체 여기 해안가에 누가 살아? 이상한데? 누가 여기서 살아? 음. 낚시용 오두막. 에? 제자리에 다시 끼워놔야 된다. 등대용 전구. 으악! 어? 어 뭐야 저거? 어, 갑자기 등대 불 들어옴. 뭐지? 등대로 가야 되는 걸까요 그러면은? 여기 뭔가 있다. 저기 끝에 뭔가 있는 것 같아요. 오케이. 등대. 아! 야, 데미지 십 들어와. 야, 개 아파. 저거 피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은? 아이 뭐. 오케이. 저기 뒤에도 뭔가 있는 것 같은데. 파트모스 네포. 파트모스 네포요? 어? 거울 같은 게 떨어져 있다고요? 잠깐만. 어, 뭔가 있다. 아! 여기 바위 뒤여서 괜찮을 줄 알았는데 딱히 그런 건 아닌가 보네. 후차. 오케이. 파트모스. 포인트. 이카루스 주변의 모든 알약 획득하기. 아, 여기가 이카루스인가? 오픈. 휴. 지금. 야, 이렇게 점프하면서 가니까 너무 좋다. 또 올려나? 어디쯤이지? 아직 있네요. 여기 바로 가버리십시다. 뭐라 적혀있는 거지? 이카루스 숲이랑 파트모스 네포. 파트모스 네포라는 건 뭐지? 호호호. 오케이. 빛도 어둠도 모두 널 해칠 거야. 그가 그랬던 것처럼 너도 등대에서 일자리를 얻어야 할지도 모르지. 홀로 두려워하며. 결국에는 약간 공포에 집어삼킨 걸, 집어삼키는 걸까요? 뭐 공포를 마주보면은 공포도 널 바, 마주보고 있다. 아, 그런 명언 같은 게 있잖아. 에? 야! 아, 여기다. 오케이, 세이브. 여긴, 오, 야, 저 나왔어. 이카루스 숲.
Greek mythology, Icarus flies too close to the sun and it kills him.
그리스 신화에서 이카루스는 태양에 너무 가깝게 날다가 죽었어.
I'll spare you the analogy.
굳이 짚어주지 않아도 되지.
In our story, you're going to bring the sun to Alan, and the both of you will burn.
우리의 이야기로 비유하자면 넌 앨런을 태양 가까이에 데려가고 있는 거야. 널 둘 다 불타버리고 말 테지. 음. 아, 여긴 다행히 등대는 안 들어오네요. 약간 그러니까 앨런은 어둠을 좋아하는데 억지로 억지로 약간 어, 어둠은 약간 기피되는, 기피되는 대상이니까 주인공은 그걸 억지로 태양으로 끌고 온 거구나. 포인트 이카루스 등대, 밀턴 부두랑 파트모스 전망대. 아까 이카루스 등대로 가져가는 거겠죠? 이 등대용 총구를. 그런데 아까 파트모스 전망대에서 그 자식이 있었단 말이야. 한번 가볼까요? 그 전에 어, 이카루스 뺐다가 등대는 여기 있고요. 밀턴 부두도 있고요. 우선 파트모스 전망대부터 갈까요? 음, 왼쪽부터 가는 게 약간 뒤로 돌아서 가는 것 같으니까 대체 주인공의 신체 능력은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잠깐만 뭐야? 앞에 두 마리가 움직이는 거 있는 것 같은데? 우선 여기서 끌어들, 그리, 끌어들이자. 야, 나, 나 여기 있어, 얘들아. 세 마리네요? 와봐, 와봐, 와봐. 오케이. 오케이. 세 마리. 아, 나 총알 좀, 총알이랑, 아, 에이치피도 고맙긴 한데 총알 좀. 여기에 그 자식이 있었잖아. 어, 까마귀 안녕. 등대다. 파트모스 전망대. 어, 여기, 아, 어, 별, 어, 불 여기 있다. 오케이. 태양이 물이라는 베개에 머리를 대고 구름이 주황색과 분홍색으로 화답할 때 파트모스의 요한이 받았던 계시를 그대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익명. Anonymous. 뭔 소리임? 똑같은 내용인가? 아이템.
Numb.
남. 버질 카운티 정전. 소설보다 기묘한 진실? 칼럼 작성자 호르헤 조지다. 조지. 조지지? 그치? 조지 아발로스구나. 또 조지가 에? 너 이런 칼럼도 작성하니? 그 마네킹이잖아. 당연히 고전압 이엠피 아니겠어요? 레니 크럼브가 행성의 고향이라고 쓰인 간판을 마지막으로 손보며 말했다. 연 이 회에 있는 모임 밀턴의 외계인에서 주민들의 손수 만든 간판 중 하나다. 최근은 최근 온 나라를 뒤집 덮친 갑작스러운 정전을 설명하기 위해 주민들은 틈만 나면 온갖 이론과 음모론을 펼치고 있다. 외계인이 지구로 올 때 고장난 걸 거예요. 외계인들이 일부러 고장냈을 수도 있고요. 레니의 설명이다. 지난 며칠간 다른 추측도 많이 들을 수 있었다. 다른 매체에서는 이 주제를 다, 잘 다루지 않는다는 점 또한 주목, 마, 주목할 만한 일이다. 조사정신 넘치는 기자로서 딱히 음모론을 제기하려는 생각은 없지만 어째서인지 궁금하다. 정부 요원들이 열심히 감시하면서 보도 금지령을 내렸던 숨은 음모를 드디어 발견한 것일까? 아니면 일상적인 사건에 지나치게 의미를 부여한 것일까?
멜턴의 수수께끼 다음으로 기대하시라. 뒤에 뭐가 있을 것 같아! 없네요. 약간 여기에 수수께끼 같아요. 태양이 물이라는 베개에 머리를 대고 어, 구름이 주황색과 분홍색 화답할 때 파트모스 요한. 약간 뭐 이제 아침이 와야 되는 거네요. 근데 이 세계선에서의 아침이 있어요? 해가 뜨긴 해? 해가 떠야 여기에서 뭔가 뭐 어마무시한 아이템을 주, 준다거나, 그치? 약간 뭐 해가 뜰 때나 해가 질 때가 약간 노을 같은 게 생기잖아. 그런 것 같은데 여기는 막혀 있었었어. 그치? 뭐 있을까요? 어, 있다 있다 있다. 이야! 은신. 은신 대체 어디다 쓰라고? 미안해, 이 터널 끝에는 빛이 없어. 탑의 꼭대기에는 있을까? 어쩌면 구덩이 바닥에 있을지도. 야, 널 만나러 왔는데 너가 없으면 어떡하니? 우선은 돌아가 볼게요. 왜 이제 왼쪽으로 가서 이카루스 숲 쪽으로 가면 되는 거겠죠? 나 타임 어택 고수일지도? 어. 야하! 여기도 부셔야 되는 거구만. 도로 검문소. 도로를 왜 검문소가 있어요? 이야, 이제 슬슬 심연 쪽으로 깊게 깊게 들어가는 것 같은데. 으아, 에, 으. 아, 야, 야, 이제 여기서도 이제 섬, 점점 피하면서 가야 되는 거고요. 대체 이건 뭐야? 그러니까 이게 약간 정보기관의 짓인지 빅풋의 짓인지. 그리고 여기서 나무도 쓰러졌었잖아. 대체 뭔 일이 있는 거야 여기에?